쇼크리더 매듭법을 하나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초보자들도 쉽게 따라할 수 있는 매듭법인데요. 쇼크리더 매듭법은 그 상당히 많은 종류가 있죠. 유튜브나 인터넷에 보면은 고수님들이 정말 쉽게 쉽게 막 이렇게 슉슉슉슉슉 해서 매듭을 하시는 걸 보는데, 근데 실제로 제가 저나 뭐 일반 낚시 하시는 분들이 따라 하려면 상당한 인고의 시간이 필요합니다. 한두 번 해봐서 절대로 그 매듭법을 따라하기가 힘들죠. 특히 저 같은 경우에는 예전에 그 매듭을 할 때 에프지 노트 매듭 있죠. 정말 어렵습니다. 어려운데 가장 뭐 강력한 매듭이고 다들 그렇게 하신다고 하니까 저도 이제 그거를 방, 유튜브 영상을 보고 계속해서 이제 하다가 현장에서 도저히 어려워서 낚시 가기 이제 하루 전날 집에서 매듭을 열심히 묶어 놓고 부푼 마음으로 낚시를 가곤 했는데요. 그런데 현장에 딱 가서 몇 번 던져서 목줄이 터지는 경우가 있죠. 그럴 때는 정말 난감합니다. 다른 분들은 고기 잡는다고 열심히 낚시하시는데 혼자 땡빛에 쪼그리고 앉아서 매듭 묶었다가 풀었다가 묶었다가 풀었다가 혼자 쇼를 하죠. 근데 뭐 저만 그렇다고 생각 안 해요. 다른 분들도 다 그랬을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 그래서 제가 오늘 그 그런 분들을 위해서 너무 쉽고 강력한 매듭법을 한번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이 매듭법은 정말 낚시를 전혀 한 번도 안 해보신 분들도 한 두 번만 따라 하시면 바로 할 수 있는 매듭법이에요. 그리고 그 강도는 정말 상상을 초월합니다. 제가 이 매듭으로 삼십 호 봉돌을 달아서 원투를 했는데도 전혀 무리가 없었거든요. 뭐 그뿐만 아닙니다. 그 벵에돔 찌낚시에서 직결 매듭으로 뭐 그 나이론 원줄과 카본 원줄을 직결 매듭을 했는데도 전혀 무리가 없었어요. 뭐, 아예 서론 너무 길고, 자, 지금부터 바로 한번 이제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자, 요 흰색 줄이 목줄입니다. 목줄이고, 요 초록색 줄이 원줄이에요. 원줄, 원줄, 목줄. 자, 목줄을 먼저 요렇게 두 겹으로 만들어 주세요. 만들어 주시고, 그 위쪽에 원줄을 이렇게 올려줍니다. 이렇게 올려주세요. 요렇게 올리고, 다음 요거를 요렇게 잡아 주십니다. 원줄과 목줄을 같이 잡고요. 잡았죠. 다음에 원줄을 그 다음부터 돌려주기만 하면 돼요. 요, 너, 너무 길다. 조금 당기고, 자, 돌려줍니다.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번. 저는 열 번 돌립니다. 열 번을 돌리고 난 다음에 요 원줄을 요 목줄, 요 구멍 나 있는 부분 있죠? 이쪽으로 요렇게 통과를 시켜줍니다. 요렇게. 다음에 요 녀석을 잡고 당기시기만 하면 돼요. 쭉, 쭉, 쭉. 자, 이렇게 당겨줍니다. 다 됐습니다. 어차피 요거 바르, 그, 하시기 전에 침을 한번 바르고 하시면 더 좋아요. 자, 다음에 요 두 녀석을, 짜투리 남았는 녀석을 잘라 줄게요. 뭐 한 요 정도 남겨놓고 하시면 됩니다. 정말 쉽죠? 정말 쉽습니다. 현장에서 이렇게 매듭을 하는데 일 분도 안 걸립니다. 일 분도. 초보자분도 바로 따라 하실 수 있습니다. 이제 이 매듭법으로 초보자분들도 현장에서 그 어려운 매듭 한다고 시간 허비하시는 그런 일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짠!